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TV 채널을 운영하는 디잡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두 번째 편으로 초지 역세권 개발 사업과 평면 타입별 청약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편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제 머리 오른쪽 위, 여기 위쪽, 예, 여기 상단에 뜨는 문구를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두 번째 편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지역세권 개발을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안산 초지역 인근은 주거환경이 솔직히 별로예요. 안산 단원구 원곡동에 오래된 구축 빌라들의 외노자들도 많고, 여하튼 주거 선호도가 매우 떨어지는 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솔직히 이번에 분양하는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분양 가격이 착하다고는 제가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데 초지 역세권 개발 사업 이걸 좀 아시면 미래가 정말 기대되네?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할 만은 하겠네? 이런 생각이 드셔야 합니다. 지금 안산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이 누가 뭐래도 당연히 중앙동입니다. 뭐 근데 이런 누구나 알고 있는 동네 말고 새로 뜰만한 동네, 그게 바로 여기 초지역 근처거든요. 왜냐하면 초지역의 그 엄청난 굵직한 광역철도 계획이 집중되어 있다는 거. 우선 현재 4호선, 4호선하고 서해선, 이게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지금 뭐 현재 운행되고 있는 거니까 누구나 알고 있고, 수도권 서부권에서 이 서해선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왜 중요한지는 이번 영상에 특별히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이제 너무 길어지니까. 그리고 수인선이 1단계 1단계 개통이 되고 3단계도 올해 8월 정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신안산선, 이게 대박이에요. 신안산선. 초지역에서 신안산선을 이용하면 환승 없이 서울 여의도까지 30분이 안 걸립니다. 와, 대박이죠. 그 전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환승하고 하면 1시간이 넘게 걸렸었죠. 근데 신안산선 이거 타면 여의도까지는 30분이 안 걸린다는 거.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천발 KTX. 그동안 인천 사람들이 KTX 타려면 얼마나 불편했습니까? 서울역 가야 된다든지 뭐 광명역 가야 된다든지. 예, 근데 이제 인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인천발 KTX가 이제 수인선에 직결하면서 인천 사람들도 편리하게 KTX를 이용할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이 KTX 사업도 조만간 들어갑니다. 그럼 인천 송도에서 시작해서 안산 여기 초지역을 거쳐가지고 어천을 지나서 기존 경부고속철도랑 연결이 됩니다. 그럼 부산까지 2시간 30분이면 <laughs> 가지요. 정말 빨리 갑니다. 이렇게 초지역은 5개의 노선이 들어서는 펜타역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안산에서 이렇게 중요한 지하철 주변을 개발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예, 초지 역세권 개발. 자, 이렇게 건물 막 들어서고 여기에 뭐 백화점 들어가고 문화시설, 뭐 상업시설, 업무시설 이런 복합시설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향후 10년 안쪽으로는 이 안산의 랜드마크로 바로 초지역이 되는 겁니다. 예, 솔직히 지금 초지역 까도 돼요. 예, 가서 보시면 초지역 주변에 주거환경 정말 별로입니다. 그런데 이런 광역 철도계 호재부터 초지 역세권 개발 사업을 알면은 도저히 깔 수가 없습니다. 여기 이 5개의 광역 철도 개발 호재 중에서 저는 이 신안산선 이거를 가장 대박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 신안산선에 대해서 조금 더 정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초지역에 이렇게 5개 철도 노선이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신안산선, 신안산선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신안산선은 작년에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이 신안산선이 수도권 서남부권 지역에서 서울, 여의도 쪽 접근성이 정말 획기적으로 개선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예, 제가 지금 여기 그림이 딱 뜬 거, 이게 신안산선 1단계, 2단계 노선도인데 이 부분에서는 소사 원시선 구간과 공유해서 초지역을 지나 원시 여기 아래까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여의도까지, 초지역에서 여의도까지 뺑 이렇게 돌아가서 여의도까지 1시간 훨씬 넘게 걸렸던 게 이거 타면은 환승 없이 30분 정도로 정말 획기적으로 단축이 됩니다. 그동안 이 철도교통에서 소외되었던 게 여기 서남권 지역이잖아요. 그런데 서해선 구간이 일부 개통하고 신안산선 여기 신안산선 착공 들어갔고 앞으로 월곡 판교선 이것도 착공이 들어갈 예정이고 뭐 이거 등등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이게 다 오래전에 이런 구축 계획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야 실현이 되고 이제야 눈앞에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시흥, 뭐 시흥지구, 시흥 장현지구, 뭐 능곡지구, 뭐 이게 호재가 계속 반영돼서 이제야 주택가격이 뜨고 있고, 광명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너무 많이 떠버렸고 이제 <laughs> 안산도 떠야죠. 안산도 떠야 됩니다. 물론 이 신안산선이 신분당선만큼의 파급력은 없을 거예요. 강남으로 이어진 건 아니니까. 그래도 서울 3도심 중 하나인 여의도, 여의도 비즈니스 인구를 약간이라도 흡수할 수 있는 이런 지역이 될 것이라는 것은 뭐 아주 큰 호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신안산선 정말 매력적이라는 거 다들 명심하시고, 그럼 본격적으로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타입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분양 홈페이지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델하우스 운영도 안하고 다 이렇게 몇 억짜리 되는 거를 인터넷만 보고 청약을 해야 돼. 아, 예. 일단 브리파크 뜻이 뭔지 좀 궁금했어요. 이게 뭐의 합성어일까요? 예, 그래서 제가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브리가 brilliant? 예, 그게 약자래요. 그게 멋지다라는 뜻이래요. 예, 그래서 파크, 공원. 그래서 멋진 공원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laughs> 제가 그래서 보니까 단지 조경. 예, 여기 <laughs> 단지 아래에 이렇게 큰 정원이 있습니다. 예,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잔디 딱 깔려 있고 애들 딱, 예, 애들 강아지 뭐 <laughs> 딱 풀어놓고, 예, 딱 놀기 딱 좋네. 예, 이거 근데 잔디 관리하는데 돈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 관리비에서 나가는 거예요. <laughs> 예, 이것 때문에 브리파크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홈페이지에서 제가 뭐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른 건 다 설명 안 드릴 거예요. 뭐 청약 1순위 조건이라든지 당첨자 선정 방법 이런 것들은 1편에서 다 설명을 제가 드렸어요. 1편. 예, 그래서 1편 보시려면 다시 위에서 좀 나오게 할게요. 예, 오른쪽 상단 위에 1편 딱딱 뜰 거예요. 이거 클릭하면 터치하면 보실 수가 있고, 타입 분석, 예, 타입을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동배치 뭐 이런 거 분석해드리고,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청약 전략을, 예, 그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는 타입 분석을 해드리고 청약 가점 커트라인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정도까지 말씀드릴게요. 어느 정도 이 정도 점수가 되면은 여기 청약하세요. 아니면 딴 데 하세요. 뭐 이 정도까지, 예, 딱 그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여기 근처 초지역이 개발 호재가 많지만 역세권 단지는 아니에요. 예, 역세권 단지는 아니고 일단 분양 가격이 매우 착한 건 아닙니다. 물론 옆에 이편한 세상 뭐 이런데 프리미엄 떠 있는 것보다는 가격이 괜찮아요. 가격이 쌉니다. 예, 싼데 그렇다고 아주 대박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거 현실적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죠. 먼저 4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방이 3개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좀 칭찬을 한번 해요. 이전에 이 푸르지오 바로 옆에 이편한 세상 센트럴포레, 그게 초지역 이편한 세상 센트럴포레가 있었거든요. 거기는 방이 2개 나왔어요. 예, 방이 2개랑 3개랑 이 차이 나중에 큽니다. 예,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방이 3개 나왔다는 거고, 이렇게 남측으로 전면으로 창이 하나, 둘, 3개 나와 있는 3베이 판상형입니다. 예, 근데 뭐 이제 방이 3개로 뽑다 보니까 뭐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뭐 팬트리 공간 이런 거는 찾아볼 수가 없죠. 이렇게 따로 옵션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드레스룸 공간이라든지 장을 새로 짠다든지, 예, 이렇게 <laughs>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됩니다. 그 49제곱미터는 일반 분양 물량이 많아요. 427개입니다. 예, 427개예요. 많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대리 여기 바로 옆에 초지역 이편한 세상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양 물량이 87개밖에 안 나왔고 가점 커트라인이 49점, 안산 당해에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최저가 49점 나왔는데 여기는 좀 물량이 많다 보니까 한 40점대 중반 45, 6점 정도도 충분히 당첨될 수 있을 것 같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가점 50점대 뭐 쓰지 마세요. 안 돼요. 그분들 쓰시면 안 됩니다. 예, 어쨌든 40점대인 분들은 여기는 한번 써볼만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59 B타입은 일반 분양 물량이 127개예요. 127개인데 구조가 좀 안타깝습니다. <laughs> 구조가 이게 two bay 탑상형이지요. Two bay 탑상형. 이런 게 바로 판상형에 비해서 좀 환기성이 떨어집니다. 맞통풍, 맞바람 효과가 없잖아요. 마주보고 있는 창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판상형보다는 약간 선호도가 떨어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지금 84라든지 다른 타입 84라든지 72 타입이 물량이 없기 때문에 59B로 많이들 몰리겠죠. 마땅한 물건이 없어서. 근데 이게 직전에 분양했던 거 옆에 초지역 이편한 세상 센트럴 포레 이거 같은 경우에는 59 타입 비교하자면 그게 가점이 59니까 59점 끊겼습니다. 예, 최저 가점이. 예, 그런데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초지역이라 좀 가깝고 그 다음에 이게 판상형이었어요. 구조가 좋았습니다. 판상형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가점이 이 정도 끊겼는데 이번에 분양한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 같은 경우에는 물량도 꽤 어느 정도 있고, 예, 그 다음에 구조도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가점을 직전에 했던 이편한 세상보다 조금 낮게 한 57점 8점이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참고만 하시고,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게 중개 이거를 업으로 하는 거니까 가점 60점 넘는 사람은 좀 쓰기 아깝죠. 투자 목적으로. 예, 앞서 49타입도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60점이 넘는 사람이 투자 목적으로 여기를 한다? 아, 뭐 실거주 목적이면은 하세요. 예, 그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투자 목적으로 하기에는 조금 아깝다. 예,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60점이 좀 넘어가면은 볼 수 있는 데가 여러 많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50점대 딱 이렇게 7점, 8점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 청약을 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전문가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업을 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72 타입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저층으로, 예, 저층으로 1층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다 이제 조합들이 가져가고, 구조는 판상형으로 잘 나왔습니다. 판상형으로 이 정도면 아주 잘 뽑았어요. 팬트리 공간도 넓게 있고 방이 3개고 다 남향이잖아요. 남향 가장 앞동, 여기에 좀 도로 소음이 있겠지만 가장 앞동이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뭐 그런 건 괜찮고, 예, 그래서 이거는 딱 두 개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하시고 결정을 하시고요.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양 물량이 32개입니다. 예, 전세대 남향 배치가 되어 있고, 구조를 보시면 그냥 무난하게 평범하게 잘 나왔습니다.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한 방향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 창문까지 해서 이거를 4bay라고 하죠. 4bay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방에 창문이 있어가지고 여기 문 열고 거실 문 열고 했을 때 맞바람 치면서 집안 내부 환기성이 좋은 거, 이거를 4bay 판상형이라고 합니다. 예, 팬트리 공간 이렇게 주방 쪽에, 복도 쪽에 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 요즘 설계된 거 치고는 뭐 그렇게 썩 잘 뽑았다고 하지는 못해도, 예, 그래도 무난하게 잘 나왔습니다. 인기형이에요. 인기형 4bay 판상형이고, 이게 84 타입이 분양 물량이 있다는 것만 해도 이게 어딥니까? 옆에 이편한 세상 초지역, 이거 직전에 했던 이편한 세상 초지역 센트럴 포레 같은 경우에는요, 59랑 49 타입밖에 없었어요. 예, 59랑 49 타입밖에 없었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여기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는 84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딱 두 세대 있는 7, 72? 예, 7인가? 예, 72 타입도 있고, 예, <laughs> 이게 청약할 기회가 있다는 게 행운이죠. 그런데 여기가 저층에 당첨될 확률도 좀 높아요. 예, 높아요. 예, <laughs> 물량이 있다는 건 다행인데 저층에 당첨될 확률이 있다는 거. 이거는 동배치도를 보고 알 수가 있는데 한번 동배치도 한번 볼까요? 동호수 배치도를 보게 되면 뭐 다른 타입들은 고층, 중가층, 뭐 저층 다 골고루 섞여 있는데 72 타입 같은 경우에는 108동, 이게 가장 앞동이에요. 예, 큰 대로변 쪽 가장 앞동에 1층 두 개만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뭐 1층도 상관없다 하시면 청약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84를 보시면 84가 이렇게 108동이랑 105동, 이게 두 개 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층 4층 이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아홉, 열, 11개. 11개면은 이 저층 4층 이하 저층에 당첨될 확률이 3분의 1 정도 된다. 예, 3분의 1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래도 이렇게 뭐 중간층 이상, 중간층, 고층, 물량, 일반 분양 물량도 있다는 거, 이것만 해도 어딥니까? <laughs> 일반 분양 물량이 이렇게 좋은 게 있다는 것만 해도 행복해야죠. 예. 그리고 뭐 이 정도 알고 청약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고, 한번 동호 그 단지 배치도 한번 볼까요?
자, 단지 배치도를 보게 되면 우리가 청약할 수 있는 거 49제곱미터, 49제곱미터가 이게 남향, 이게 노란 색깔이에요. 남향, 이건 남향 쪽으로 배치된 거죠. 남향 아니면 거의 정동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거의 정동향. 예, 이게 거의 정동향이에요. 예, 이런 게 당첨되면 상당히 채광이라든지 그런 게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자 보세요. 백사동 이걸 말씀을 드려볼게요. 백사동에 이쪽 라인에 당첨됐다고 해보세요. 이쪽 라인, 네, 이쪽 라인에 당첨됐다고 하면 일단 해가 이게 방위가 여기가 북쪽이에요. 이쪽이 남쪽이고, 그럼 해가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오전 일찍은 해가 들어요. 여기 오전 일찍은 해가 들어. 그런데 11시 뭐 12시 딱 이 정도 해가 딱 이 정도 있으면은 바로 이 백사동 끝에 머리 이게 틱톡 튀어나온 이동, 예, 이 라인에 가려가지고 해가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톡 튀어나온 거는 <laughs> 문제점이 있어요. 딱 이런데 정말 살아오신 분만 알아요. 이렇게 딱 일자동은 괜찮지. 예, 근데 딱 튀어나온 동, 튀어나온 라인에 딱 가린다는 거 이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해가 이 정도, 이 정도 한 3, 4시, 3, 4시 이 정도에 떠 있어. 그래도 이쪽 또 튀어나온 거 있잖아. 이거 주황 색깔. 여기, 예, 여기에 또 가려버립니다. 이게 예, 가려버려요. 여기 뒤쪽도 뭐 안 들어와 해가. 이거는 좀 괜찮지. 예, 자 보세요. 이거는 진짜 쥐약인 게 뭐냐면 바로 이쪽 바로 붙어 있는 거. 그다음에 이쪽에 싹 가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채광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거 좀 떨어져 있는, 예, 이쪽 라인은 그나마 가리는 시간이, 해 가리는 시간이 이것보단 괜찮아. 딱 붙어 있질 않으니까. 이런 게 문제예요. 이런 게 문제입니다. 예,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은 그래도 바로 옆에 이쪽에 이 다른 세대가 있고 이쪽에 톡 튀어나온 여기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나마 해 가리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이런 라인이 문제야. 이런 라인이 딱 옆에 붙어 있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채광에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거 이제 참고하시고, 59B 타입 같은 경우에는 다 끝에 있어요. 이렇게, 예, 끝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채광이라든지 뭐 개방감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59B 타입은. 예, 그런 구조가 조금 안 좋지만은 동호 배치, 예, 이거는 괜찮게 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72 타입 같은 게 딱 두 개, 1층 두 개 바로 앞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이쪽에, 예, 여기 1층에 있는 겁니다. 예, 1층. 그래서 여기 좀 소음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고층보다는 오히려 1층이 날 것 같아. 예, 1층이. 예, 그래서 여기 앞에 조경이 뭐 그나마 괜찮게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 마지막으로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105동, 108동 이렇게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여기보다, 예, 여기 앞쪽 가면 그래도 조망 괜찮을 거예요. 탁 트인 개방감이라든지 조망 괜찮을 텐데 그래도 이쪽보다는 105동 이쪽이 오히려 날 것 같아요. 예, 단지 앞에 이렇게 공원, 그린필드 이거 조성되어 있는 거 이게 오히려 날 것 같은데 여기 소음보다는. 예, 그래서 뭐 이 정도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은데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잠시만요. 예, 84 타입은 그래도 가점이 60점대 이상, 예, 끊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50점대 뭐 중후반 정도 되시는 분들은 59 B 타입을 가시는 거고, 가점이 60점이 넘는다 그러면 84가 낫겠죠. 아무래도 84가 낫겠습니다. 예, 84 분양한 것도 없고 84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정도까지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안산 푸르지오 리버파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디잡스였습니다.